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저와 함께 10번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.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는 숫자 10번의 카드예요. 완성을 의미하고요. 또 다른 시작을 의미하고요. 윤회의 의미가 있어요. 운명의 수레바퀴의 상황을 보게 되면 인생의 전환기, 피할 수 없는 상황이거나 또 문제가 순조롭게 풀리게 되거나 예기치 못한 일이 생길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. 키워드를 보게 되면 삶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다. 또 새로운 전환점에 직면하게 된다. 예를 들자면 현재 지금 처한 상황이 힘든 상황일 때 수레바퀴 카드가 나오면 힘든 문제가 끝나고 좋은 일이 앞으로 펼쳐질 것이다. 이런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요. 뜻밖의 행운이 오거나 좋은 타이밍이라는 뜻도 갖고 있어요. 어쨌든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변화되는 시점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. 금전을 보게 되면 뜻밖의 돈이 생길 수도 있고 또 돈이 들어왔다 나갔다 반복되는 상황이고요. 건강을 보게 되면 순환기 관련 질환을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직업을 보게 되면 이 가업을 이어가는 일이나 여행, 가이드, 역학자, 또 무역, 의사, 연예인, 재활치료사, 그리고 예술가 쪽이 잘 맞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해외로 나가는 직업이 좋겠고요. 현재 직장에서 지금 힘든 상황이 있다. 그래서 다른 직장으로 좀 이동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이런 상황일 경우에는 이동해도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. 애정을 보게 되면 운명의 상대가 나타날 시점이고요. 또 사랑에 빠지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가 힘들게 해도 잘 참고 인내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계세요. 그리고 첫눈에 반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고 반복되는 데이트에 지칠 수가 있으니까 변화를 주고 재미를 조금 더 느낄 수 있는 데이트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래 연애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결혼을 하게 될 수도 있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오면 좋았다가 나빴다가 인생의 새용지마를 받아들이고 인생은 내 의도와는 상관이 없이 운명의 순리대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나의 생각에 너무 빠져있지 말도록 그냥 흘러가는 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갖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자, 그림을 보게 되면요. 여기 바퀴가 있어요. 이 바퀴는 계속해서 반복되는 의미를 말하고 있고요. 천사와 독수리와 황소와 사자가 있어요. 사원소를 뜻하기도 하고요. 소는 흙을 뜻하고요. 흙은 물질이죠. 계절로는 봄을 뜻해요. 여기 사자는 불을 뜻해요. 불은 의지를 뜻하죠. 그리고 또 계절로는 여름을 뜻하고 있어요. 독수리는 물을 뜻하고요. 물은 감성을 얘기하잖아요. 계절로는 가을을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 천사는 공기를 뜻하고요. 공기는 곧 지성을 의미하죠. 계절로는 겨울을 뜻해요. 사원소를 뜻하기도 하지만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을 뜻하고요. 검을 든 스핑크스가 있어요. 이 검을 든 스핑크스는 균형이 잡히고 현명하고 지혜로움을 뜻하고요. 현재를 나타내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이는 뱀은 악함을 의미해요. 그리고 형태는 하강하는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아비누스는 부활을 상징하는데요. 이 부활을 상징하는 아비누스는 상승을 뜻하고 있어요. 그래서 현재 그리고 하강, 상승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책을 토라라고 하잖아요. 이 책을 다 가지고 있는데 이 토라는 신의 뜻을 의미하고요. 신비로움과 비밀이 담겨 있음을 또 뜻하고 운명의 흐름대로 할 수밖에 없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고요. 다음 시간에는 11번 카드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